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팀보 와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hi. 아, 우리 지현님도 어제 보다가 지현님도 어제 보다 주무셨구나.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는 것 같게요.
제가 오늘 다이아 오늘 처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다이아 처음 올라왔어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자꾸 마이크를 껐다 켰다 잘못해. 반대로 하고 있어.
너무 공손한 한조라 막 의심의 여지가 없는데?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아요.
열심히.
한조가 하고 싶어서 공손하게 하시는 거 알아요.
네. 아, 아니에요.
먼저 픽하세요.
제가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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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손합니다.
아우, 메르시 해줘서 고마워요.
<clears throat> 아이, 나무님.
대신 메르시 해주길 바랬어요. 제가 메르시 못해요.
아, 나무님 진짜.
나도 못하는데.
아, 그러면 루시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모이라 갖고 올까요?
그렇습니다, 블루님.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한 거죠.
아니요.
그냥 할까요?
메르시 해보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좋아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상대 일단 솔저, 메르시, 겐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면 쿨 타임이 없어져요 부활?
솔 메겐 그거 한번 살리고 궁 키면 하나 초기화 돼요.
윈스턴도 보였던 것 같아요.
아, 그대로예요 그거?
네, 하,
바뀐 거
아니, 초기화가 아니고 그 뭐야, 하나가 더 생기는 거예요, 궁 쓰면은.
네, 그냥 하나 더 생겨요.
예. 쓰고 나서 궁 쓰면은 하나밖에 없, 없는 걸로 알아요. 윈스턴, 로드호그, 솔저, 겐지, 아나.
뭐 이 그냥 이큐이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호키요. 겐지 일 배.
쓰리 맞네요.
어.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윈턴 윈턴.
한줄 좀 주세요.
한조 물림 한조 물림.
메르시 개피.
하나 저장전.
윈스턴 팀.
디바케 안 돼요? 호그 호그. 아이고 호그 다운.
누가 하나 잡았어요. 메르시 잡았다.
딸피.
겐지 잡고,
디바 딸피. 윈턴 컷. 나이스.
아나도 잡고, 솔저 반피.
잡아줘요. 솔저 잡아줘요. 뽀니 케어할게요. 잡아요 잡아요. 솔저 호그 다 정리해요.
솔저, 솔저 돈다. 아따, 빨리 돌아.
오케이 나가고 솔저 볼게요.
솔저 다운, 솔저 다운, 솔저 다운.
솔저 나이스.
아, 우리 편 잘한다. 멋있다.
뽕 칠십이. 호빵 깨줘요.
호빵 깼어요.
재울게요. 재웠어요.
오케이.
겐지 위로 올라가고 왼쪽 이 층 튕겨내기 빠져.
어, 한조, 한조 죽어요, 한조 죽어요.
겐지 노스킬 겐지 노스킬 잡아요. 나이스.
한조 죽었어요.
윈턴 올라와요. 윈턴. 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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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원. 메르시 살렸고. 디바 뽕 줄게요.
한, 한조
위험하면.
왜 안 살려주지? 한조 뛰어가는 중.
대장전. 디바 케어줘.
한조 뛰어가는 중입니다.
아이고 힐 밴 맞았다.
뭐 돈다.
상대 겐지 슬 궁 돌 것 같아요.
어 딸피. 솔저궁 솔저궁.
아, 땀에.
호구님 뽕 드릴게요. 아 미친, 죽으면 안돼. 어 다운. 발키리 언제 들어오세요?
일단 궁 씁니다, 한조.
어 좋아요. 저 살려주세요. 다음.
윈스턴 개피.
다음 하나, 다음 하나.
윈스턴 다운. 겐지 개피.
아 아니 죽었네.
아나 어디 어디?
겐지 다운.
콩 하나 살리면 안 돼?
아나 개피. 아, 아나 개피.
한조 다운. 한조 살려. 한조 차라리. 오케이. 저희 디바 메카 메카인가요? 궁인가요?
솔저 잡을게요. 솔저 잡았어요.
아나 거의 도착. 아나 거의 도착.
로드호그, 로드호그.
오케이 오케이. 호그가 앞장서요. 호, 호, 호그 앞장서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우리 메르시 물림 윈터 재우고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윈스턴, 아이고.
어어.
윈스턴 화났어. 겐지 궁, 겐지 궁.
용검 용검 용검. 아이고 아나 다운.
아이고, 겁나게 오네. 아, 네, 박준희 안녕하세요. 네, 다이아 어제 달았습니다.
메카 궁 남아있어요. 메카 궁 남아있어요.
오늘 지금 다이아 올라와서 연승 사 승 했습니다.
이거 루땅이 끌고 갈게요.
여러분. 네. 한조 금방 갑니다. 루시오님이랑 가고 있습니다.
아이 나오는 뜻 나 아니다.
나이스 맥크리.
어 아나만 끝 끝.
오케이 나이스.
로드호그 반피 개피.
저의 궁, 궁, 궁 채워요, 궁 채워요.
나이스.
나이스.
소혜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메르시 가는 중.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감사드립니다.
자리야 이 빠지고. 자리야 나왔네요.
차우민님, 네, 감사드립니다. 메르시 개피 빠짐.
자리야 십 빠지고 겐지 튕겨내기 당함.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맥크림 자리야 개피.
자리야 딸피 나이스. 힐러 불리고 이속업 이속업.
아이고, 방벽, 방벽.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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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아 깨졌다. 자리야 아 아나 수배 쪽 빠지고, 아 저 수류탄 빠지고. 호그 다운.
겐지 개피.
메르시 케어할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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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왼쪽 솔져.
와 목표 여기 바로 앞이야.
나이스. 힐러 벌리고.
나 끝났어. 아,
아나 개피. 아나 다운.
메르시 다운이네. 메르시 다운이네. 힐러 하나네. 여건대 메르시 데리러 갈게요. 호그 갈갈이 빠지고. 비트 거의 다 들었어요. 칠십칠.
아, 메르시 개피였는데 못 잡았어.
형들이 빠지세요.
아,
아깝다. 이거 맥님 이거 거점 쪽으로 돌아서 오세요. 들어가서.
메르시를 못 잡았네. 아깝다.
아 우리 맥님 다운인가? 디바님 맞고.
한조 지금 가는 중.
어어 오 뭐야 이거. 비트 다운. 호그님 이거 이거 거점 안 해봐주세요. 겐지 자치 잡고 가요. 나이스.
어, 완막할 수 있어요. 완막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한조 금방 갑니다. 겐지.
어 메시 이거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아 뻘비트 되는데? 자요 자요.
자리야 개피. 아, 맥크리.
아 이거 다운. 이거 발키리 잘 키고 뛰어가면 될 것 같은데 메시님 어디지? 아 너무 아프네.
아 저거는
비비나 주님한테?
겐지 개피 다운. 아, 까비다, 까비다.
아 된다.
아, 완막 못했어요. 아깝다. 아, 이제 아깝네요. 아까워. 진짜 아까워. 진짜 아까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아나 바꿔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아까웠어. 아, 진짜 아까웠어. 아까 메르시 잘랐어야 되는데.
저 이거 궁 많으니까 한번 나오면 바로 덮쳐요 이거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앞에 씨씨티비 쏠게요.
네. 겐지 들어오고 바로 덮칠게요. 바로 덮칠게요. 화물 앞으로 들어오면. 오케이, 끌었다. 들어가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아나 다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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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내기 빠지고 겐지 딸피 자리하기 빠지고.
메르시.
나이스. 리바이벌 쓰고 앞에 일 층 먹어요.
아, 메르시 못 잡았어.
앞에 일 층 먹어요.
자리 잡았다, 자리 잡았다.
나이스.
옆에 아나 보이죠?
호 그랩 빠지고.
아나.
너무 안 나갈게요. 너무 안 나갈게요.
아나 다운, 아나 다운, 아나 다운.
미소거 미소거. 겐지 겐지 안으로 넣었어요.
겐지 다운, 겐지 다운.
나이스.
어, 끌린다 이거.
로드호그 반피. 개피.
일 층 계속 먹어요. 일 층 계속 먹어요. 이거 무조건 앞에서 막아야 된다. 저희 궁 안 뺐어요. 발키리가 살아있어요. 발키리 죽을 때까지 안 빼줘도 돼요. 자리야 shift 빠지고 맥 구르기 빠지고 그랩 나감.
와, 브리핑 장난 아니네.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왼쪽에 왼쪽에 우리 한조.
Nice.
미소거. 호그 반피. 호그 끌었어요. 호그 포커스.
Nice, nice.
아이고 아이고 자리야 빠짐.
한조 궁 씁니다.
자리야 shift도 빠지고. 나이스. 기본 이소.
나이스. 자리 잡았어요.
나이스. 쟤네 흐름 말렸다. 드래곤볼 하고 있을 거야 아마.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수면촉 빠지고.
겐지 개피.
이소거. 아이고 안되겠다.
자리야 살았어요.
뺄게요.
살짝 빼봐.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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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옆에, 그래, 옆에, 그래.
호그 호그 이소. 빼 빼 빼 빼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궁, 겐지궁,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메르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어 메르시 뭐야 다운이네?
석양 어디야, 석양 어디야. 로드호그 반피, 로드호그 반피.
미소거 미소거.
로드호그 개피, 로드호그 개피.
자리야 shift 빠지고. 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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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먹었어요.
로드호그 개피, 로드호그 개피, 다운.
상대 발키리 상대 발키리.
아나 다운, 아나, 아나, 야, 못 잡았다.
포커스 좀 불러줘요. 아나 아나 아나. 오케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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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디바가 디바가 잡고 있는 거 나이스. 다음 먹어 다음 먹어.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오케이 자리야. 아 메르시다 메르시 메르시 보자 메르시 메르시 자리야.
자리야부터 봐요, 자리야부터.
오케이 메르시 컷.
야, 뒤에 앉아 있어.
나이스. 한조, 한조, 한조 반피.
호그 위도 위도 위도.
한조 반피예요. 감사합니다, 메르시님. 한조 궁 있어요.
한조궁 있어요 이거. 애들 덮칠 때 궁 입구로 쏴줘요. 입구로 쏴줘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좀만 있다가. 애들 좀 가까이 오면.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
위도 왔어, 위도 왔어.
뒤에 뒤에 오고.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이제, 이제 공격. 와우. 윤윤동근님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요? 유튜브 여기 뭐지? 이쪽에 여기 이 주소 보이시나요 혹시? 이 주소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게임하느라고 제가 채팅을 잘 못 봤네요. 자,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미류 띄고 한조 치면 또 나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루시우님 브리핑이 장난 아니야. 아, 배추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드디어 다이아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다이아 와서 제가 연승을 해가지고 점수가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네, 들뜨지 않습니다. 실컷 들떠놓고 들뜨지 않는데. 예. <coughs> 음, 물 한잔하고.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원이 따르.
야, 우리 팀, 나 팀보 나가진 줄 알았네. 다들 조용하셔가지고.
아야, 조용해서 그래.
아, 한 턴 쉬는 거죠, 목소리. 예. 아, 좋다 좋다. 저 지금 다이아 오늘 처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어, 아야 초반대 실력은 아니신데?
그래서 지금 이번 이기면 오 연승입니다.
야.
아, 시즌 팔 일 남았나요? 저 그런 정보를 몰라가지고. 그렇구나. 그러면 또 배치를 봤을 때 다이아 밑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네. <laughs> 그럼 안 되는데. 점수를 일단 많이 올려놔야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정크 같은 거 없죠?
네, 안 보여요.
징표를 남겼다.
라인 있고 모이라, 호그.
위도우 있어요.
나 못 붙었어, 파라.
리퍼 있다, 리퍼 위에.
파라 못 붙었어.
라인 재웠어요.
리퍼, 리퍼 왼쪽에 리퍼.
라인 자요, 라인 자요. 들어가 있죠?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걸어가요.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아, 끌면 안 돼요. 라인 굳이 안 끌어도 되는데. 나이스. 리퍼 망령아 빠지고 우리 아나 케어 좀요, 왼쪽에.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샷.
수면총 들어왔어요, 우리 아나.
메르시 개피.
호그 재움, 호그 재움, 호그 도요, 호그 도요.
모이라 개피. 모이라 다운.
디바 케어 좀. 디바 제가 케어할게요.
메르시 개피 다운.
네, 라인 컷.
메르시 잡았어. 로드호그 개피 샷.
재장전, 디바 케어 중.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우리 편 다 잘한다. 와우, 스무스합니다 여러분.
뽕온.
상대 위도 자살했네.
지지래요, 지지.
용의 징표를 남겼지. 기만 청수.
아나 개피. 피 찼어요. 아나 다운.
아나 컷 하긴. 오른쪽 호그. 어, 우리 아나 끌림. 어, 나이스.
라인 개피야.
나이스 컷.
나이스.
어, 설렜다.
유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 연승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